오늘은 제가 이제 저희 물방에서 키우고 있는 어, 구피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너무 이게 보여드릴 개체들이 많이 없어서 사실 제가 좀 고민을 좀 했어요. 왜냐면은 이제 제가 얘네들을 브리딩하고 이제 개체수도 많이 없고 이게 종류도 몇 마리가 없어서 좀 고민을 하다가 이제 앞으로 제가 이 아이들을 키워 이제 커나가는 모습들이나 번식되는 과정이나 브리딩하는 모습, 이제 이런 과정들을 좀 담고 싶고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찍게 됐거든요. 제가 처음에는 원래 이 구피들을 하기 전에 제가 새우를 했었는데 이제 새우에 빠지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이 수족관을 찾아갔는데 이제 어항을 하나 이제 키워보 이제 사서 이게 물고기들을 키워보고 싶어서 이제 구피들을 이제 사러 갔는데 알풀을 키웠는데 계속 죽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제 그 수족관을 찾아가서 또 사오고 또 사오고 하다가 거기에 이제 한 어항에 들어있는 체리새우를 발견하게 된 거죠. 체리새우를 봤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이제 물어봤더니 뭐 이끼 제거용으로 많이들 이렇게 사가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잘 됐다 해가지고 제가 이제 체리새우를 사가지고 키우다가 이제 다른 새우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되고 이렇게 새우의 종류들을 찾아봤더니 뭐 새우 카페도 있고 정말 새우의 종류들이 천차만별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푹 빠지게 돼서 정말 모든 새우의 종류도 다 키워보고 물방까지 크게 해보고 다 이제 정말 해볼 거를 다 해봤죠. 이제 미련 없이. 그래서 제가 하나 이제 한 종을 나머지를 키우고 있는데 어, 알풀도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게 구피를 키우시는 분들이 알풀로 시작해서 알풀로 끝난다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근데 새우에도 그런 말이 있어요. 레드비로 시작해서 레드비로 끝난다. 이 레드비라는 게 일명 이제 씨알에스라고 불리거든요. Crystal Red Shrimp. 그래서 줄여서 이제 뭐 레드비라고 불리는데, 이런 아이들도 이제 브리딩을 하는 과정이 되게 험난해요. 패턴, 뭐 족, 색깔, 발색, 갑, 뭐 이제 몸통 체형 이런 것들을 다 이제 브리딩을 해야 되고 선별을 해야 되는 과정이 너무 좀 어려워요. 구피도 뭐 물론 그렇겠지만은 제가 이제 모든 종류를 다 키워봤다가 이렇게 레드비로 돌아와서 레드비만 조금 이렇게 눈요기로 키우고 있습니다. 정말 이쁜 아이들이고요. 뭐 정말 고가의 개체들도 많고 저렴한 개체들도 많고, 비싼 애들은 뭐 오백만 원짜리 하는 애들도 있고, 싼 애들은 몇백 원에서 몇천 원짜리까지 하는 아이들도 있고, 이제 얘네들이 새끼를 가지는 과정과 이제 뭐 치비를 낳는 과정들이 재밌어요. 그래서 한참 푹 빠졌었고, 그러다 제가 이제 다시 구피로 넘어와서 이렇게 구피를 이제 키우고 있는데, 제가 새우를 키우고 이렇게 물 생활에 어느 정도 이제 연수가 되다 보니까 이 물이라는 것 자체가 어, 물 관리를 좀 쉽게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구피도 뭐 쉽겠지 하고 생각하고선 구피를 이제 처음에 입문용을 들여서 키웠는데 정말 전멸을 시켰어요. 한 마리도 안 남기고 전멸을 시키고 모든 질병이 뭐 전염병이 다 돌아서 리셋을 하고, 제가 그때부터 다시 이제 공부를 정말 열심히 시작했죠. 열심히 시작하고 카페에서도 도움을 많이 받고 이렇게 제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제 지금은 이제 번식도 잘 되고 뭐 질병 하나 없이 이제 정말 건강하게 키우고 있거든요. 또 이러다 보니까 자신감이 넘쳐서 또 여러 종류를 또 더 키우게 되고 이제 계속 이렇게 어 허세만 가득 차게 되네요. <laughs> 그래서 우선은 이 알풀이라는 개체는 알비노 풀레드, 알비노라는 게 어, 멜라닌 합성의 결핍 현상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눈, 피부, 이 털 같은 이제 곳에 색소가 이제 빠지는 현상을 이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알비노 개체가 이, 이렇게 열성 유전자라고 하는데, 확실히 검은 눈 구피보다는 수질에 많이 약해요. 이 검은 눈은 좀 건강한 게 보이고 치비, 치어 같은 애들이 자라는 속도가 확연히 차이가 나더라고요. 너무 이쁜 아이들이고 지금 잘 크고 있고, 얘네들이 유월 칠일생, 칠월 삼일생들이 이제 합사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칠월 삼십일일생들이 이렇게 태어나서, 아, 칠월 이십이일생이구나. 이십이일생들이 태어나서 이렇게, 어, 한 이 주가 좀 안 됐는데 스티로폼 박스 안에서 잘 크고 있어요. 너무 잘 먹고 뭐 한 마리도 탈락 없이 지금 잘 크고 있어요. 한 이백여 마리 되는데, 그리고 제가 가장 이뻐하는 가장 이뻐하는 개체예요. 알비노 풀레드 스왈로우. 이 꼬리를 보시면은 알풀하고 이제 똑같긴 한데 꼬리가 많이 틀리죠. 꼬리가 정말 이뻐요. 제가 이 개체에 너무 반해가지고 이 개체를 좀 찾아다니느라고 발품을 많이 팔았어요. 구하기도 어렵고 이게 마음에 들어서 보면은 꼬리가 너무 지저분해 보이고 꼬리가 내 스타일이 아니거나 이제 얘네들은 참 브리딩 하기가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힘들게 구해서 이제 제가 마음에 드는 꼬리들, 이 꼬리들이 보면은 어떤 개체들은 되게 지저분한데 정말 얘네들은 제가 제 눈에 정말 이쁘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을 브리딩을 집중적으로 좀 해볼 생각이에요. 너무 이쁘죠? 그리고 이 아이들은 루티노 모스크 블랙이라는 아이들인데, 이 루티노라는 게 그 알비노 현상하고 비슷해요. 이제 얘네도 똑같이 멜라닌 합성 결핍 현상인데 얘네들은 알비노보다는 좀 덜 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 검은색을 좀 억제하는 그 색소를 검은색을 좀 억제를 하기는 하는데 검은색이 이제 회색으로 보이는 현상이 나타나요. 눈도 그래서 알비노처럼 이렇게 빨간색은 아닌데 빛에 따라서 와인 색깔이 나타나기도 하고 회색으로 나타나기도 해요. 이 꼬리가 얘네들은 참 이제 정말 이쁜 게 이 성어가 되면은 꼬리가 네 가지 색깔이 나요. 흰색, 하늘색, 핑크색, 노란색. 그래서 빛에 따라서 이렇게 정말 이쁜 색깔이, 색감이 나타나더라고요. 이 구피 이름들이 너무 헷갈려요. 얘네들은 알비노 하프블랙 오팔이라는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도 국내 breeder분 개체가 이제라고 하고 이제 국내에서 개량된 개체거든요. 그래서 이름이 오팔이라는 건데 너무 귀엽죠. 왜 오팔이라고 하는지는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다른 분들이 말씀하시기는 오색찬란한 색깔이 나타난다. 그래서 이 꼬리의 색깔이 성어가 되면은 오색찬란하게 나타난대요.
아이보리 색깔도 많이 띄고 블루빛도 많이 띄고 아직 준성어라서 색깔이 이러긴 한데 크면은 정말 이쁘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이름들이 헷갈려요. 알비노, 하프블랙, German, 그리고 에이치비, 턱시도 이런 이름들이 다 같은 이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뭐 패턴에 따라서도 또 다른 이름들도 있고, 얘네들은 알비노 하프블랙 화이트라는 개체들이고요. 좀 이제 화이트빛이 많이 돈다고 그래서 화이트가 붙었는지 얘네도 빛에 따라서 많이 바뀌기는 해요, 색깔들이. 약간 몸통도 이제 발색이 좀 돌고, 그리고 얘들은 이제 알풀 입문용 아이들인데 대만 라인이라고 제가 처음에 연습용으로 키워보려고 이제 분양을 받아왔던 아이들인데 잘 크고 있어요. 그래서 삼십 큐브에다가 이렇게 자리를 하나 줘서 이제 키우고 있는데, 어, 건강하고, 이 아이들은 이제 애플 스네일이라고 잔반 처리용으로 제가 처음에 분양을 받아서 이제 얘네들을 새끼 손톱만 할 때부터 키웠는데, 어, 이 사료들을 다 뺏어 먹고 얘네들이 정말 먹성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똥도 어마어마하게 싸고, 그래서 이게 자라는 속도가, 속도가 엄청 빠르기 때문에 제가 따로 단독 사육을 해가지고 지금은 오백 원짜리 동전만 하거든요. 제가 이렇게 몇 종류 안 되는 아이들을 키우고 있습니다. 정말 볼 거는 없죠. 네, 앞으로 제가 키워가는 과정들, 영상들 이렇게 자주 올리도록 해볼게요.